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성형탐구의 박남석원장입니다. 어, 블로그 내용의 전후사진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사진을 보시면요, 좀 어린 친구인데요. 어, 수술 전 모습이 눈하고 눈썹 간 거리가 멀죠. 이마로 뜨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한 가지 강력한 증거는 어, 눈을 떴을 때 이렇게 이 부분이 함몰돼 보이는 것입니다. 안와골이 약간 비쳐 보이는 건데요. 당연히 눈을 이렇게 떴으니까 이 부분이 쑥 들어가 보이는 겁니다. 어, 이 부분을 이렇게 비절개 눈매 교정으로 고쳐주면요, 눈과 눈썹 사이가 정상 위치로 돌아오면서 함몰이 눈에 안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절개 눈매 교정을 했는데 왜 눈의 크기가 크게 변화가 없느냐? 전후 사진 봐서 크게 변화는 약간 변화는 있죠. 그렇지만 많이 커지지는 않는 것처럼 보이는 이유가, 지금 이거는 이마로 힘을 뜨면서 최대한 눈을 어, 떠보는 상태입니다, 이분이. 그래서 수술 후에는 편하게 눈을 떠도 눈 힘만으로도 이 정도의 눈이 되는 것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 거울 속에 자기의 모습을 보면서, 예를 들자면 거울을 이렇게 봅니다. 여자분들이 눈을 크게 예쁘게 보기 때문에 자신의 눈 크기가 이건지 압니다. 그런데 사진만 찍으면 눈이 작아 보이죠. 그런 경우에 비절개 눈매 교정이나 눈매 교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